모르는 사람이 없죠, 이 글자를. 근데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 사람 인자가 여러 글자가 있겠죠. 사람 인자가, 아, 그죠? 예, 여러 글자가 있는데, 예, 이 글자는 어, 자연스럽게 내가 누워있다, 이 말입니다. 누워있다. 어, 누워있는데 어디에? 땅 위에 이랬죠. 이 글자를 누워있는데 생이 되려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 어, 이 흙토 위에서, 흙토 위에서 이렇게, 이렇게 뭡니까? 이렇게 소위 삭을 치고 올라와야 됩니다. 삭을 치고, 음, 삭을 치고 올라와야 되는데, 음, 이 생자가, 어, 우리가 뭐, 어, 모르는 글자가, 모르는 글자가 아니듯이 이 글자가, 아, 우리가 보면 엄마한, 이 여자죠. 여자 엄마한테 가면 내 성이 됩니다. 내 성. 그죠? 김씨 이식하는 성이 엄마로부터 뭡니까? 받아 태어날 때 내가 성이 생기는 거죠. 그죠? 어. 그 다음에 요런 성, 어, 생도 있죠. 요런 생도. 요 생은 성이란 말이고, 요거는 별이란 말이죠. 그죠? 별. 별이 뭡니까? 낮에는 별이 빛이 안 납니다. 근데 밤에는 뭡니까? 빛이 나지요. 어. 그러니까 스타잖아요. 이 스타. 그죠? 그러니까 태양의 빛을 봐야 뭡니까? 별이 생겨난다. 아, 이런 뜻에서 어, 생을 썼죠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? 어, 마음이 생겨나야, 마음이 생겨나야 내가 뭡니까? 내 성품이 생겨난다. 태어난다. 내 성품이 이루어진다. 아, 이렇게 보겠죠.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잘 아는 글자가 이런 생산이라는 게 있네요. 생산. 음. 이 생산이 있고, 여러분 그 불교에 보면 어, 보살 하는 게 있죠. 보살. 보살. 어. 이건 완전히 뭡니까? 예, 풀 아래, 풀 아래 언덕에서 산, 생산이 되는 곳이네요. 그죠? 음, 아마 이 여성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. 여성. 이거는 굳이 여성이 아니라도 꼭 우리가 아, 생명만 음, 생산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기술적인 것도 생산하죠. 작품도 생산하죠. 그죠? 그때 이건 그렇게 넓은 의미에서 그렇게 쓰고, 이거는 뭡니까? 여자 힘을 빌려서 나타나는 거죠.
그죠? 어, 그래서 어, 산부인과가 이렇게 쓰는 게 여기에서 어, 출발이 된 것 같아 하는 것을 볼 수 있겠죠. 상은 에, 생이라 하는 건 뭐냐? 자연스럽게 누운, 어, 자연스럽게 누운, 다시 말하면 흙에 자연스럽게 떨어진 씨앗이, 그죠? 서서히 뭡니까? 삭을 내는, 발화를 하는 것이 우리가 날생자, 탄생으로 본 것 같습니다.